연예인 불법 시술 의혹, 결국 검찰이 손을 뗐습니다. 박나래 주사 이모 사건, 어디까지 사실일까요? 안녕하세요. 지금 꼭 알아야 할 오늘의 1분 이슈입니다. 보기 전에 이런 뉴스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세요. 방송인 박나래에게 불법 의료시술을 했다는 의혹을 받는 이른바 주사 이모 고발 사건이 검찰에서 경찰로 이첩됐습니다. 의사 면허 없이 주사와 링거 시술을 했다는 혐의. 고발인은 임현택 전 대한의사협회 회장입니다. 검찰은 사건을 검토한 결과 직접 수사 대상이 아니라는 이유로 경찰에 넘겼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논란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박나래를 둘러싼 고소 고발만 현재 총 6건, 전 매니저들과의 법적 공방도 동시에 진행 중입니다. 과연 주사 이모 의혹은 단순 해프닝일까요? 아니면 더 큰 파장이 이어질까요? 수사 결과 나오는 대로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놓치기 싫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상이 바뀌는 소식, 내일도 1분이면 충분합니다. 감사합니다.